대박나라 대박나라 구독하라 구독하라. 만수르 만수르 갑수르입니다. 시즌2 방송 대박 프로젝트 방송 4월 10일 월요일 방송. 네, 오늘은 좀 방송을 늦게 올립니다. 이제 종가를 보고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 지난 금요일 미국장은 휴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 장, 지난주 금요일날 삼성전자가 그렇게 폭발하더니 오늘도 이렇게 삼성전자 어디 볼까요? 아, 삼성전자 오늘도 강했습니다. 1%, 하이닉스도 2% 가까이 되고, 코스닥 볼까요? 네, 에코프로비엠 13%, 에코프로는 거의 상한가 근처로 가는 아주 놀라운 또 폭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오늘 코스피, 코스닥은 각각 대장주들이 날아간 날이기 때문에 오늘도 또 지수는 좋았지만 제 거 보유 종목 볼까요? 네, 파란불이 더 많습니다. 네, 파란불이 더 많고 아마 이제 대장주들만 날아갔기 때문에 다 좀 소외받았던 주식들은 계속 소외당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지만 대장주가 좀 조정을 받으면 아마 그 다음 이제 후발주들이나 이렇게 소외받았던 주식들이 또 한번 또 날뛸 거라고 생각이 되고요. 일단 코스피 형님 보겠습니다. 코스피 형님. 우리 코스피 형님 전고점 돌파했고, 그 다음 전고점 <clears throat> 2546, 또 이제 그 다음 전고점 계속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밟아다 보면 여기 481선하고 여기 700선인가요? 하여튼 2700 여기 또 매물대 하나 한번 맞겠죠. <clears throat> 제가 보기엔 <clears throat> 삼성전자가 계속 이렇게 양호하게 가준다면 지수는 뭐 여기까지 가려고 하지 않겠는가. 돌아가면서 이제 반도체 한번 오르고 또 제약주 오르고 뭐 이렇게 이제 돌아가면서 이제 또 이제 상승이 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코스피 한 2600, 700까지는 무난히 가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한번 개인 내피셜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동생 코스닥, 네, 코스닥 동생, 네, 여기 481선을 야금야금 넘었습니다. 넘어서 제가 이걸 넘으면 한 950까지는 가지 않겠는가 지금 이제 예상을 해보는데, 네, 오늘 전기차 테마가 또 이 배터리 테마가 또 강했기 때문에 이렇게 뛰어올라 넘어섰고, 그러면 이제 나머지 후발주들이 내일 또 후발주들이나 아니면 소외받았던 중소형주들이 한번 또 널뛰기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9,500까지도 좀 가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왼팔 오른팔 해서 한 950까지는 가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해봅니다. 예, 좋습니다. 아주 미국장이 특별한 폭락만 하지 않는다면 저는 이번 4월달 상승장이라고 생각이 되고요. 네, 그러면 물리셨던 분이나 좀 수익 중이신 분들은 더 수익을 극대화하시거나 또 물리신 분들은 본전으로 탈출 빨리 하시던지 하는 그런 기회로 4월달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러면 종목 보겠습니다. 엔케이맥스가 아침에는 마이너스 뜬 것 같은데, 예. 도지형으로 끝났네요. 그래서 5일선에 안착을 걸쳐 있네요. 5일선에 걸쳐 있으니까 저는 뭐 이렇게 좀 조정이 나와서 여기 3중 바닥에 나와도 괜찮은데, 하여튼 오른쪽 궁뎅이 저점이 왼쪽 궁뎅이 저점보다 높으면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더 강한 에너지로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좀 보니까 내일 한번 급등 나와주나요? 꼬라지가 내일 급등 한번 나올 것 같기도 하고, 네, 좋습니다. 왜냐면 오늘 전기차 배터리 때 테마 강했기 때문에 내일은 제약바이오가 좀 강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봅니다. 네. 그리고 프로이천, 오늘 프로이천이 좀 올랐었는데 아마 삼성전자가 올라서 이게 또 장비, 반도체 장비주인데 삼성전자가 올라서 올라간 건지 아니면 이것도 2차전지 신규 사업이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2차전지 테마로 올라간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차트상으로 볼 때는 제가 여기 검은 선은 거래량이 많은 부분에 선을 그은 겁니다. 여기 상한가 간 부분하고 이렇게 또 그은 건데 앞전에 매물대가 여기에 많이 몰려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걸 계속 찔러보고 있습니다. 지금 프로이천 찔러보고 있죠. 이렇게 야금야금 뭐 다시 또 조정을 받겠지만 또 조정받다가 다시 한번 또 찔러러 갈 거고 또 찔러러 갈 거고 언젠가 한번 폭발하지 않겠습니까? 좀 프로이천 끝까지 보유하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하림. 하림 정말 아까는 좀 밑꼬리가 있어서 좀 기다려 보려고 했더니 제가 막판에 좀 바쁜 일이 있어서 이렇게 또 음봉이 나와줬네요. 길게. 근데 이제 일단 21선을 이제 밑으로 이탈을 하지 않았지만 내일이 중요합니다. 내일 과연 만약에 뭐 개파락으로 시작해서 말아 올리면 괜찮은데 조금 올랐다가 다시 음봉으로 떨어지면 좀 찝찝합니다. 그래서 하림은 약간 좀 걱정이신 분들은 내일 뭐 분할 매도를 해서 수익을 좀 더 지켜 수익 실현을 좀 하신다든지 하면 될 것 같은데, 뭐 손실 중인 사람은 뭐 어쩔 수 없죠. 좀 더 지켜봐야 되겠고, 저는 지금 수익 중인데 애매해요. 참 수익 내기 실현하기도 애매한 수익률이고, 그렇다고 또 이게 떨어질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오늘 또 한번 속아 보겠습니다. 또 한번 속아 보겠습니다. 21선 일단은 이탈하지 않았으니까 내일 한번 지켜보다가 한번 급등 나와주면 다행인데, 뭐 개파라고 시작하면은 뭐 좀 관망을 해보고 말아 올릴 건지 한번 보고, 또 조금 상승했다가 흐지부지하면 또 일부 수익 실현도 해볼 예정입니다. 아, 애매합니다. 하림. 제일 좋은 거는 이렇게 다시 한번 큰 양봉 한번 나와주면 좋겠지만 갭으로 하락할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갭을 하락한다 하더라도 다시 말아 올려서 이렇게 양봉이 나와주면 상관이 없는데, 아, 또 조금 올랐다가 하락으로 긴 음봉 빠지면 또 이게 제일 골치 아픈 거고, 하여튼 내일 여러 가지 경우수가 있기 때문에 한번 더 한번 속아 보겠습니다. 하림. 네. 그리고 삼보모터스는 계속 저기 뭐, 이것도 지금 저점은 계속 높이고 있지 않습니까? 저점은 높이고 있으니까 21선 맞고 좀 밑꼬리 좀 달아줬으니까 내일 한번 다시 이렇게 상승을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쎄노텍도 오늘 좀 강했는데, 지난 음봉을 다 커버하는 양봉이 나왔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신호. 오히려 좀 더 조정이 나올 줄 알았는데 그렇지 않고 바로 갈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여기를 찔러보는, 검은 선을 찔러보는 시나리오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태경산업, 네, 2차전지 테마로 후발주로 한번 좀 모아가고 있는데, 태경산업의 종속회사 중에 하나가 태경비케이가 있습니다. 태경비케이가 있는데 이게 이제 바로 이제 광산, 이제 그 배터리 전지 소재, 광물, 뭐 리튬이라든지 망간 뭐 이런 거 관련된 직접적인 사업을 하는 게 이제 태경비케이니까 요게 이제 종속회사로 있는 거 아닙니까? 태경산업에. 그러니까 요게 오늘 좀 주춤했어요. 오늘 주춤해서 그런지, 지금 오늘 태경산업도 약간 주춤을 했습니다만은, 뭐 그래도, 밑꼬리 달고 다시 5일선이 계속 올라와 있습니다. 내일이 중요하겠죠. 내일 5일선 이탈을 하는지 봐야 되겠고, 한번 더 지켜봐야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만약에 계속 5일선 위에서 논다면 이제 좀 상승으로 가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대동금속은 네, 이제 좀 조정 됐으니까 내일 또 한번 급등 한번 나와주길 바라고요. 네. 씨유메디칼은 워낙 이제 올라왔다가 이제 저점 이제 바닥을 좀 기억하고 있는 거니까, 근데 여기서 만약에 이탈을 하게 되면 또 한번 지하실이 나올 것 같으니까 저 추가 매수는 좀 자제하시고, 요거를 돌파하는지를 좀 지켜보시고 들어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에 지엔씨 에너지는 네, 뭐 오늘 뭐 양호하죠? 양호하게 강보합으로 끝났고 지금 5일선에 걸쳐 있어요. 그래서 5일선 걸쳐서 내일 한번 큰 반등 한번 나와주면 좋겠습니다. 네. 그다음에 유에스티, 제가 유에스티 얼마 갖고 있죠? 네. 네, 얼마 안 되나 하여튼 12% 손실 중이네요. 유에스티는 지금 앞에 상한가 갔던 거래량을 이제 돌파하고 뭐 지지받고 다시 또 가고 있는 거니까 그 다음 저항선 여기랑 1차, 2차 이렇게 목표를 두고 가면 될 것 같습니다. 뭐 화끈하게 가주면 분할 매도를 해야겠지만 이렇게 조금씩 간다면 또 한번 조정 맞고 다시 또 이렇게 갈 거예요. 네. 네. 오늘은 뭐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지금 시장이 나쁘지는 않습니다. 지금 이제 대장주가 이렇게 올라와줬기 때문에 그 다음 테마들이 이제 다시 돌아가면서 올라가서 계속 지수가 상승할 것으로 저 개인적으로는 예상을 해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너무 내 주식 안 올라갔다 해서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요. 네, 하여튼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그럼 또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만수르 만수르 갑수였습니다. 안녕.